우리 시편 어, 이 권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그 내일 본문 시편 사십오 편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이고요. 먼저 일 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자, 어, 시-, 시편의 시들은 여러 가지 이제 분류가 좀 있습니다. 뭐 탄식시도 있고, 뭐 감사시도 있고. 근데 또 왕의 시라는 좀 특별한 시가 있는데요. 왕의 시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거 용비어천가, 뭐 이렇게 무슨 뭐 왕이 계속 뭐 나주샤 뭐 이런 그런, 근데 그거하고는 좀 다른 에, 그 시입니다. 왜냐하고 하면 이스라엘의 왕은요, 워낙에 하나님께서 왕을 안 주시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 그들이 그 이제 요구할 때 주시면서 그게 얼마나 큰 실패가 되는지 사울을 통해서 보여주고 나서는 다윗 왕을 통해서 내가 주려는 왕은 다른 왕이야를 이제 보여주셨는데요. 이스라엘의 왕은 크게 세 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왕이 선한 목자가 되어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사랑으로 잘 지도할 영적인 의무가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어, 왕들에게 주어진 의무입니다. 영적인 의, 어, 영적인, 어, 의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들을 목자라고 자꾸 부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왕들은요, 그 사회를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어지는 사회로 만들어야 하는 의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어, 하나님 나라 정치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나라 정치란 무엇이냐고 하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진 사람이 정치적인 행위를 하는데 그 행위의 결과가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게 하는 것. 이게 이스라엘 왕들의 정치적인 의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의무는요, 모든 대적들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하는 군사적인 의무인데, 이건 모든 나라의 왕들이 마찬가지인데 이 군사적 의무는 단지 눈에 보이는 대적뿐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대적인 사단, 그리고 사단이 사실은 사람들의 영혼을 잠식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우상 숭배들, 어, 이런 것들로부터 싸워 이기는 이 군사적인 의무도 왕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적 의무, 어, 백성들의 영혼을 진짜 선한 목자로서 돌보는 거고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정치적 의무, 사회가 진짜 공의와 정의가 다스리는 사회가 되게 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군사적 의무, 어, 대적들로부터 백성을 지키되, 이 대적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대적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악, 악한 어, 공중권세 잡은 자, 그리고 그 사실은 그 역사가요, 우상숭배를 통해서 시작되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우상숭배는 기독교가 초창기에 들어오면서부터 뭐 제사도 없애고 뭐, 뭐 이렇게 뭐 부적도 없애고 막 그래서 없어진 줄 알았는데요. 정말 기독교 안에 이렇게 돈 좋아할지, 이 뭐 뇌물 주고 비리 사건에 그거 통해서 뭐 이렇게 한 자리 얻는데 전부 기독교인들 연루되어 있는 거 보십시오. 우상숭배란 눈에 보이는 뭐가 아니라요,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했잖아요. 그죠? 초창기도에 뭐 회장 부회장이 다 뇌물 주고 한 자리씩 하고, 이게 무슨 짓입니까? 초창기도회가 전두환 때 시작되었거든요. 그 독재 통해서 수많은 사람 죽이고 권 잡은 사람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려고 모이는 게 이게 어떻게 합당합니까? 이제라도 없애야죠. 근데 제 말은 보십시오. 겉으로 어 이렇게 예를 들면 어, 저기 우리 우리 좋아하는 뭐 이렇게 여기 빨갱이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는 거, 어, 그거 중요하죠. 다른 나라로부터 뭐 어쨌든 일본으로부터든지 북한으로부터든지 뭐 중국으로부터든지 아니면 미국으로부터든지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 군사적으로 중요한 의무인데, 하나님의 왕은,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은요, 그 너머에 있는 더 무서운 대적인 우상숭배, 사탄 숭배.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
우상숭배란 다른 거 아닙니다. 우상은 이상하게 생긴 거 아닙니다. 물질, 권력, 쾌락을 추구하는 것으로부터 백성들을 싸워서 이기게 하는 것, 그게 왕의 의무인데요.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왕이 되라고, 혹은 그 역할을 잘 감당한 왕을 위한 노래가 왕의 시인데요. 실은 왕 중에 누가 이 일을 잘 제대로, 이 세 가지 의무를 제대로 감당했겠습니까? 영적인 의무, 또 군사적 의무, 또 정치적 의무를 누가 감당했겠습니까? 그래서 실은 시편에 나오는 왕의 시는 대부분 메시아 왕 예수님에 대한 시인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어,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제 그 예수님, 그러니까 선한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구 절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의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고, 이, 이 구절이 나오는데 이 팔 절 구 절이 시에 오 절 육 절에 그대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를 인용해서 아들이신 메시아에 대해서 신약에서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단지 어떤 왕께 용비어천가가 아니라 메시아 왕을 기대하고 메시아 왕의 영적인 사역, 또 정치적인 사역, 군사적인 사역에 대해서 기대하는 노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 그 이 절로 한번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의 입술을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자, 먼저 그 왕, 메시아 왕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습니다. 왕의 성품은 이 세상의 어떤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성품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한번 따라 있습니다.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이 어, 그분의 성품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까? 주님의 음성은요, 어, 정말 그 음성을 들을 때 은혜가 그의 입술에 머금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를요, 선한 목자로서 우리의 영혼을 의의 길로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지도해 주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아, 어쨌든 예수님은 은혜의 입술로 우리를 향한 영적인 의무를 감당하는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은혜로운 말씀을 계속 하실 수 있을까? 어, 여기 이제 우리 한글 성경은 어, 입술을 어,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어, 은혜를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은혜로운 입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히 복을 주신다라고 돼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거나 원어 성경을 보면 조금 거꾸로 돼 있긴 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왕이 은혜로운 입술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성품이 가장 아름답고 그분의 입술에서 은혜가 흘러나오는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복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맞기는 맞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금방 쉽게 판단할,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요, 어떤 때는요, 진짜 이제 하나님 백성 아닌 사람의 말은 은혜로운 말은 안 나옵니다.
좋은 말 나올 때는 아첨하는 말이거나 아니면 약간 자랑하기 위해서 약간 포장하는 말이지 은혜로운 말은 안 나옵니다. 은혜로운 말은 하나님의 사람에게서만 나옵니다. 하나님께 접한 사람에게서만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이요, 상태가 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고 하면요, 은혜로운 말이 나오고 있으면 그 사람은 상태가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붙어 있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그 은혜로운 말 하는 사람이 말이 다시 바뀌고요, 막 그냥 회의적인 말, 비판적인 말, 뭐 체념적인 말, 또 부정한 말 이런 거 막 나오기 시작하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부터 좀 끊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의 입술이 항상 은혜를 머금은 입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의 영혼에 복이 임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그 영적인 어, 이 의무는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었고요. 우리 삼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시리라. 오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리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읽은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왕의 세 가지 의무, 영적 의무, 정치적 의무, 군사적 의무 중에서 무엇에 대한 내용일까요? 군사적 의무에 대한 내용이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예수님은요, 어, 이 전쟁에 있어서요, 어, 영화와 위엄을 입으신 분이십니다. 사실은 오십 대 오십의 승률의 싸움이 아닙니다. 사단이 또 주님 앞에 조금 비벼볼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분의 영화와 위엄 보는 순간 끝이 나는 싸움입니다. 어, 근데요, 이 전쟁을 하시는 주님의 목표가 무엇이냐? 사절에 잘 나와 있죠. 한번 따라 있습니다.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서 위엄을 가지고 병거에 오르시고 뭐 놀라운 일을 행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말은 이 전쟁이요, 진리의 반대말은 거짓이죠.
온유의 반대말은 교만이죠. 공의의 반대말은 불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이름으로 전쟁한다고 다 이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하는데 거짓이 들어가 있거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하는데 교만이 들어가 있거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하는데 불의가 들어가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싸움이 아니라 사탄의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대적과 싸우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진리를 세우기 위해서, 공의가 이기, 온유, 온유한 자가 이기게 하기 위해서, 공의가 세워지기 위해서, 다시 이야기하면 거짓을 회파하고 교만을 회파하고 불의를 회파하는 싸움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싸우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께서 싸우는 분이셨잖아요. 그죠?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은혜로운 입술로 가장 작은 자까지 사랑하셨지만 권세 있는 바리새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요, 그는 끊임없이 싸우셨습니다. 왜? 그들의 거짓, 그들의 교만, 그들의 불의와 싸우신 것이죠. 왜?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분이시고요. 이분의 싸움의 결과는 결론이 나 있습니다. 이미 게임 끝입니다. 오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어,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 앞에서 엎드러지는 듯. 주님 앞에 대적할 수 있는 대적은 아무도 없습니다. 메시아 왕은 군사적 의무를 완수하시고요. 이 세상에서 모든 거짓의 세력을 다 없애실 것입니다. 모든 교만한 자들을 다 없애실 것입니다. 모든 불의를 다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승리하셨고요. 지금도 어둠의 잔재가 너무 많아 보이지만 이미 승리한 싸움이고요. 완전한 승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는요, 승리하신, 군사적으로 그는 완전히 승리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육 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칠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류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자, 육 절, 칠 절, 육 절 한번 띄워보시면요. 여기 보니까 어, 하나님이여라고 부르면서 왕이, 왕이라고 부르다가 갑자기 하나님이여라고 부르고 있죠. 그래서 이 왕이 그냥 인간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메시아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육 절, 칠 절이 아까 히브리서에서 인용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당신의 보좌가 영원할 것입니다. 왜냐하고 하면 당신의 규는 이제 왕이 들고 있는 지팡이를 이야기합니다. 통치의 지팡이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통치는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한 정권도 마찬가지예요. 그 정권이 얼마나 생명력이 길지는 그 정권이 얼마나 공평한지에 달렸습니다. 힘이 있을 때는 불공평해도요, 찍소리 못하지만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공평하지 않은 정권은 오래 못 갑니다. 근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히 계속되는지 아십니까? 완전히 공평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공평하다는 말은 또 무슨 뜻일까요? 공평하다는 말이 아주 기계적이고 냉철, 냉혈하게 여지 없이 그냥 판, 그냥 에이아이한테 판결 맡긴 것처럼 그냥 어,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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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잘못했어. 넌 잘했어. 넌 사형. 넌 뭐, 뭐 이게 공평하다는 뜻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공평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결국은 통치자의 의향이 정치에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 칠 절에 보면 통치자의 의향, 통치자의 마음이 나와 있습니다. 왕, 이, 이 메시아 왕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하나님 나라의 공평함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뭐냐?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의가 계속 구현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악이 계속 척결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정의라는 것은요, 미슈파트라는 것은 성경의 용례를 보면 진짜 약한 자를 돌아보고 매여 있는 자를 자유케 하는 행위를 정의라고 계속 정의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이, 기, 이 약한 자 돌아보고 저, 매인 자 자유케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치자부터 성도부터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판단하고 자기부터 공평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나서 이 약한 자를 돌아보고 매여 있는 자를 자유케 하는 이 행위를, 그러니까 미슈파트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율법을 배우고 그것을 자기에게부터 적용시켜서 약한 자 돌아보고 매여 있는 자 자유케 한다. 이, 이게 이 네 가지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정의거든요. 어쨌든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약한 자들은 돌봄받을 것이고요, 매여 있는 자들은 자유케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정의를 사랑하려고 하면요, 뭔가를 사랑하려고 하면 뭔가 미워하는 게 있어야 돼요. 정의를 사랑하는데 악도 사랑해요. 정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악을 사랑하는데 정의를 사랑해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무엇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그 예를 들면 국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유명 막 이렇게 저기 말하게 인사가 되는 경우는 처음은 보통 정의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그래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좋아해요. 누가 뭐 이렇게 저기 뭐 완전 진짜 막 아무도 안 도와주는 사람을 위해서 막 변호해가지고 뭐 인권 변호사가 돼가지고 뭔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면요, 서포트 라이트 받습니다. 어, 뭐 의로운 막 그 그다음에 뭐 됩니까? 국회의원 됩니다. 그다음 뭐 됩니까? 뇌물 받습니다.
감옥 가거나 아니면 뭐 그거 속여가지고 더 높은 자리 가지만 또 추락하고, 그, 그 우리가 정치에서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거잖아요. 그죠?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이 왜 망해지는지 아십니까? 정의를 사랑하는 마음이 좀 있었는데 불의를 미워하는 마음 좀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는요, 결국은요, 악을 사랑하는 게 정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성해, 승, 승해지게 돼 있어요. 인간이 그런 존재예요. 근데 왜 메시아는 그 나라는 영원하냐? 왜 메시아의 통치는 완전히 공평하냐? 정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만큼 악을 너무너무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앞에서는 어떤 악도 절대로 존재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는요, 완전한 정의와 완전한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 정치를 보면서 와, 이 사람도 썩었고 저 사람도 썩었고, 야, 야 진짜 사람은 왜 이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사람에 대한 기대는 갈수록 접는 게 맞습니다. 인간은 누구도 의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그런데 우리가 사모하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왕은 완전한 공의, 완전한 정의를 가지고 정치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왜 좋으냐? 그분이 정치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영원히 갈수록 더 좋아질 겁니다. 아는 만큼 더 찬양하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천국이 천국인 것이죠. 어쨌든 지금 이제 오 절 육 절에서는 이 메시아 왕의 정치적인 의무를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근데 여기 밑부분에 보니까 이 이렇게 세 가지 역할을 다 감당한 왕이시잖아요. 영적인 의무, 군사적 의무, 정치적 의무를 잘, 제대로 잘 감당하시니까 왕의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성부 하나님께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가장 많은 그 기쁨의 기름을 막 그에게 보상으로 부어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왕도 여러분 이 역할을 잘 감당했을 때 충분한 보상이 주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보상이 기쁨의 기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기쁨의 기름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어, 일단 어, 메시아 왕, 아까 저 히브리서를 보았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도 한번 좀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도 보면 메시아 왕이 그 사명을, 여러분 영적 사명, 또 군사적 사명, 정치적 사명 왜 감당했느냐?
어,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실 기쁨의 기름 부음을 위하여서, 즐거움이라는 보상을 위해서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를 은혜로 이끌기 위해서 또 대적들에게 있는 모든 거짓과 모든 교만과 모든 불의를 깨트리기 위해서, 그리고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완전한 공의와 정의가 다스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죄를 미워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걸머지시고 죽으신 것이고요. 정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장 작은 자 한 사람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리시기 위해서 선택한 게 십자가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도 보니까 어쨌든 십자가가 그냥 난 희생하는 게 워낙 좋아, 난 희생이 스타일이야, 이게 아니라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clears throat> 기쁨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기쁨은 무엇일까? 어, 이제 마지막 팔 절 구 절이 남아 있는데요. 우리 한번 팔 절 구 절을 통해서 예수 이 어, 그 참된 왕 되신 예수님께 주어지는 기쁨의 기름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읽겠습니다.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가까이 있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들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자, 기쁨의 기름이 뭔지 팔 절에 보니까 일단 그 기쁨의 기름을 붓는다는 게 왕한테 입힌 어, 왕께서 입으실 옷과 좀 관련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몰약, 침향, 육계의 향기가 그 왕, 왕의 옷에 막 이렇게 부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향기로운 향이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유쾌하게 하는 향이 막 부어져 있고요. 또 향기만 부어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지금 상아궁이라는 궁전에 막 현악이 막 정말 기쁨에 막 어, 음악이 막 흘러나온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옷에 막 향기, 막 기쁘게 하는 향기가 있고 왜 그 집에는요 막, 막 즐겁게 하는 음악이 흘러나올까요? 구 절에 보니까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들이 있으며, 그러니까 지금 이 왕을 향해서 가까이 다가오는 이 어, 이렇게 여인들은 왕들의 딸들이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결혼식에는요, 과거 결혼식에는 신부도 있지만 들러리가 쭉 이렇게 좌우에 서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들러리들이 열국의 딸들이 들러리로 서고는 왕후는 뭘로 꾸미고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그러니까 가장 순도가 높은 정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자, 그러면 물어봅시다. 여기 지금 앞에서 이 선한 왕에게 주어지는 보상, 즐거움의 기름이 임한다고 했는데 이 즐거움의 기름은 뭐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결혼식과 관련이 있는 것이고요. 이 즐거움의 대상의 핵심은 누구예요? 여기 나오는 왕후입니다. 정금으로 꾸민 왕후입니다. 바로 이 정금으로 꾸민 왕후는 또 누구를 상징할까요? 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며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이 길 것이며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십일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며 어떤 보상이 주어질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 자, 예수님께서 자기 영혼으로 수고한 것에 대해서 만족할 것이다 그랬는데 그분이 수고한 것으로 만족한 게 무엇이냐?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그 영혼을 얻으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어, 그 보상으로 얻은 것은 예수님께서 죄를 걸머지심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만든 영혼들, 다시 말하면 이 왕후는 성경에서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받은 백성들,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하신 왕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은 의로운 정결한 신부와 같은 교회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우리 구절, 오늘 본문 구절 띄워놓으시고요. 가장 큰 기쁨, 가장 큰 보상, 가장 큰 사랑의 대상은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와 또한 강한 기대를 심어줍니다. 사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면요, 정결한 신부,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가 아니라 그리스도 빼고도요, 세상에서 가장 뭐랄까요, 음란한 집단, 가장 이기적인 집단, 가장 우상숭배하는 집단, 가장 더러운 집단. 이게 지금 요즘은 한국 교회가 통일교하고 신천지하고 뭐가 다른지 도저히 아무리 생각해도 구별이 안 되는, 무속하고는 뭐가 다른지 구별이 안 되는 더러운 집단이 되어버렸어요. 지금 어, 현재의 모습 그렇습니다. 근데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가장 큰 기쁨이고 가장 큰 자랑이고 가장 큰 사랑의 대상이 교회인데, 교회가 이 지경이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마음 아프실까 생각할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편도 그렇고요, 신약 성경도 그렇고 배경은 이스라엘 민족을 배경으로 합니다. 시편을 쓸 때에도 여러분 보십시오. 이 시편을 쓸 때에도 이스라엘 민족들 지금으로 치면 기독교인이잖아요. 그죠? 그들 대부분이 하고 있는 모습은 딱 반대였습니다. 정결한 신부라고요? 이스라엘 모습이 무슨 정결한 신부입니까? 정말 여러분, 그 예수님 죽인 자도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막 서기관들 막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선지자를 죽인 자도 그, 그들이었다고요. 그때도 눈으로 보이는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그냥 우리로 치면 기독교인의 모습은요, 정말 우상숭배 그 자체였고요, 더러움 그 자체였어요. 음녀 그 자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가운데서 진짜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는 자들을 뽑아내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오셨고요. 마지막 순간 지금 한국교회는 정말 부끄럽고 부정한 모습들로 막 충만하지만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참된 교회는 그리스도의 유일한 사랑의 대상이고요, 유일한 기쁨의 대상이고요. 그 기쁨, 그 사랑 주님 빼앗기지 아니하실 것이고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군사적으로 주님 승리하셨습니다. 우상숭배는 끊어질 것입니다. 거짓과 교만과 불의는 끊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그리스도는 승리하셨습니다. 완전한 정의가 시행되어질 것이고 악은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로운 말씀이 우리의 병든 영혼들을 치료하고 또 회복시키고 또 하나님께 잇닿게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도해야 합니다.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음녀 같은 교회가, 고멜과 같은 교회가 성결한 그리스도의 신부의 교회로 회복되어지도록, 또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루터기 같은 그의 신부를 통하여서 결국은 민족이 새로워지고 온 열방이 새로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실 것을 믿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시겠습니다. <clears throat>